오늘 마태오복음 묵상 내용은 23장입니다. 37절 39절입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예언자들을 죽이고 자기에게 파견된 이들에게 돌을 던져 죽이기까지 하는 너, 암탉이 제 병아리들을 날개 밑으로 모으듯 내가 몇 번이나 너의 자녀들을 모으려고 하였던가. 그러나 너희는 마다하였다. 보라, 너희 집은 버려져 황폐해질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은 복되시어라 하고 말할 때까지 정녕 나를 다시는 보지 못할 것이다. 마태복음 23장은 예수님께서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을 꾸짖으시는 장면을 묘사합니다. 아주 강력하게 이 바리사이들 그리고 율법학자들을 예수님께서 규탄하십니다. 7차례의 불행을 선언하십니다. 불행하여라, 불행하여라, 너희 위선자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아, 너희가 사람들 앞에서 하늘나라의 문을 잠가 버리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아주 강력하게 이 유다인들의 지도자들을 비판하십니다. 그런데 구약을 보면 저희가 흔히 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 예언자들이 유다인들 지도층, 유다인들 지도자들에게 이러한 규탄, 이러한 비판을 자주 했습니다. 특히 어떨 때? 이스라엘이 죄를 많이 지었을 때, 이스라엘이 위기에 빠져 있었을 때, 이스라엘의 멸망이 다가올 때, 이스라엘의 회개를 불러일으키기 위해서 하느님께서 예언자들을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아주 강력하게 그들의 죄를 밝혀주셨습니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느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요. 경청하지 않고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그것도 몇 번씩. 그런 맥락 안에서 예수님께서도 예언적인 그런 규탄을 하십니다. 강력한 예수님의 불행 선언은 이스라엘을 향한, 예루살렘을 향한 예수님의 애정어린 외침입니다. 회개하라는 외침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잘 알다시피 돌아오는 것은 이스라엘 지도자들의 완고함입니다. 그리고 박해 수난이었습니다. 예루살렘 이 이스라엘 백성, 특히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예수님의 외침, 예수님의 규탄을 받아들이지 못했기 때문에, 어쩌면 그렇기 때문에 예루살렘의 멸망이 있었을 거예요. 아시다시피 70년에 이스라엘이 예루살렘이 쫄딱 망합니다. 멸망합니다. 그리고 다 흩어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묵상 함께 하겠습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예언자들을 죽이고 자기에게 파견된 이들에게 돌을 던져 죽이기까지 하는 너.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두고 한탄하십니다. 이 한탄하심 안에서 예루살렘을 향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예수님의 사랑, 애정을 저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루카복음 19장 41절에서 44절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바라보시면서 눈물을 흘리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제가 보기에는 예수님께서 눈물을 흘리시는 장면은 딱 두 번인 것 같아요. 그 중에 하나가 예루살렘의 멸망을 예고하시면서 눈물을 흘리시는 장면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까이 이르시어 그 도성을 보고 우시며 말씀하셨다. 오늘 너도 평화를 가져다 주는 것이 무엇인지 알았더라면, 그러나 지금 네 눈에는 그것이 감추어져 있다. 이스라엘 성지 순례 가시신 분들은 알겠지만 올리브산 중턱에 주님 눈물 성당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올리브산에서 예루살렘을 바라보시면서 그 눈물을 흘리신 장소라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 기념 성당이 있어요. 이 눈물을 흘리시는 예수님 마음을 저희가 묵상할 수가 있습니다. 암탉이 제 병아리들을 날개 밑으로 모으듯 내가 몇 번이나 너희 자녀들을 모으려고 하였던가. 그러나 너희는 마다하였다. 여러분도 이 암탉이 자기 병아리들을 모으는 모습을 보였을 겁니다. 저도 그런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암탉 날개 밑으로 모여있는 그 병아리들을 보면 참 귀엽습니다. 그리고 정말 너무나 안전하게 평화롭게 잠을 잡니다. 이 병아리들이. 그리고 엄마 암탉이 막 이렇게 안고, 그죠? 품 안에 안고 이 병아리들을 지켜줍니다. 그것이 엄마 암탉이 품 안에서 안전을 느끼고 휴식을 취하고 있는 병아리들을 보면 정말 평화롭고 그 다음에 애정 어린 마음이 생깁니다. 이러한 마음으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바라보십니다. 이러한 마음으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지도자들을 부르십니다. 애정 어린 마음으로, 그리고 애통한 마음으로 부르십니다. 당신의 외침에 귀를 기울이지 않으니까요. 위기에 처한 병아리들을 부르시는데 병아리들이 말을 듣지 않아요. 그리고 이 예루살렘 나중에 다 망합니다. 부모님들은 이 마음을 더 잘 헤아리실 수 있을 겁니다. 부모님, 아들, 딸들을 향한, 손자들을 향한 어머니의 마음, 부모님의 마음도 이러합니다. 위기에 처한 자녀들을 얼마나 애정어린 마음으로, 때로는 애통한 마음으로 부르시나요? 그리고 그 부르심에 자녀들이 좋게 응답하면 참 좋은데 때로는 응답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그냥 기도하면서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야만 합니다. 예수님도 인내심을 가지고 계속 기다리십니다. 그런데 다양한 방법으로 당신의 백성을 부르십니다. 엄마 암탉의 날개를 저는 예수님의 성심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이 예수 성심 안에 자기 머리를 기대었듯이 저희 모두도 예수님의 성심 안에 저희 머리를, 저희 마음을 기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희를 언제나 부르시는 예수님의 외침에 저희가 응답할 수 있기를 바라고요. 이 예수님, 예수 성심 안에서 저희에게 필요한 안식처, 평온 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 지금 제 마태오 복음 묵상은 어떻게 보면 계속 주님께서 저희를 부르시는 장면인 것 같아요. 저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그리고 회개하라고 부르십니다.